게더타운에서 스포트라이트와 단축키 사용 방법입니다. 캐릭터를 클릭하고 스포트라이트를 클릭합니다. 스포트라이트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공간 관리자가 참여자 모두에게 화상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. Unspotlight를 클릭하여 스포트라이트 기능을 비활성화합니다. 캐릭터가 오 번 구간에 들어가면 오 번 공간에 있는 참여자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키보드의 Z를 누르고 있으면 캐릭터를 춤추게 할 수 있습니다. 키보드의 G는 고스트 모드로 G를 누르고 있으면 다른 참여자의 캐릭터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.